오늘도 복된 아침입니다. 말씀 묵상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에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원하면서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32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필립 얀시의 책 중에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미국에서 출간되자마자 위기와 고통, 고난의 문제를 현실적이며 깊이 있고 명쾌하게 파헤친 책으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성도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의 진심을 알게 해주는 고전으로 널리 알려진 책입니다. 그렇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성도가 그 고통 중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 어떤 고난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고통 중에 그 누구도 그 어떤 소리도 들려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통 중에 성도들은 방황하고 때로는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이 쓰여진 당시의 상황이 바로 그런 때였습니다. 기독교가 이 땅에 탄생한 지 겨우 30여 년의 세월이 흘렀을 뿐인데 복음은 벌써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로마 제국의 한복판까지 전파된 것입니다. 벌써 그곳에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생겨나기 시작한 것이지요.
기독교가 1세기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세계의 수도인 로마에까지 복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마냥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로마인들의 박해가 심각하게 심각하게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일설에 의하면 당시 통치자였던 네로 황제가 낙후된 로마를 새롭게 건설하기 위해 구도시에 불을 질렀답니다. 이 일로 많은 사람이 집을 잃고 죽음에 처하면서 백성들의 원망이 높아지자 황제는 이 화재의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가시켰고 그 일을 빌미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지요. 죄 없는 성도들에게 끔찍한 고문과 박해가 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들짐승의 가죽으로 덮여 씌워 맹수들의 밥이 되게 했습니다. 때로는 신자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거나 불에 태워 죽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날이 저문 후 밤 동안 불을 밝히기 위해 태움을 당하기도 했답니다. 바로 이때에 바울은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바로 그 즈음에 베드로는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박해를 피해 무덤을 자신들의 거처로 삼아 지내야만 했고 그것이 오늘날 널리 알려진 카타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극심한 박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마가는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기록한 것이 오늘날 우리 손에 들고 있는 마가복음이고 그 고난 중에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여러 메시지 중 대표적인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내용은 겨자씨 비유입니다. 이 겨자씨 비유의 핵심이 뭡니까? 겨자씨는 모든 씨앗 중에 가장 작은 것이지요. 그러나 겨자씨가 장성하면 큰 나무가 되고 수많은 새들이 깃들 거목으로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시 기독교, 예수의 복음 너무나도 작아 존재감도 없었고 너무도 초라해 결국은 세상에 없는 것 같은 미미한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겨자씨처럼 결국엔 그 보이지 않던 작은 씨앗 같던 기독교가 온 땅을 뒤덮을 만큼 왕성하게 될 것이고 드디어는 열방의 모든 민족들이 주께 돌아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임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지금이 끝이 아닙니다. 고난에는 끝이 있고 영광의 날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시지요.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매우 주요한 주제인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나라를 의미합니다. 또한 그 나라는 네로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신 나라. 그래서 성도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사모하는 하나님이 통치자가 되어주시는 그 나라를 말하는 것이지요. 물론 백성들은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설명을 계속 하셨지요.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에 자고 낮에 깨고 하는 동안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아주 작은 씨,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작은 씨로 시작된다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시작은 누군지도 알 수 없는, 그러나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뿌린 그 누군가에 의해 시작된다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뿌린 사람은 바울일 수 있고 베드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그 부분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으니 누가 그 씨앗을 뿌렸는지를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 네로가 박해하는 이 땅에도 씨가 뿌려졌다는 것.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성도들은 이미 그 씨앗을 심령에 받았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비록 네로의 박해로 삶이 망가지고 정신 차릴 수 없을 정도의 고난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진리를 믿어야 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 뿌려진 씨앗은 밤과 낮을 지내면서 햇볕을 받고 이슬을 먹으며 드디어 싹을 틔우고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그 누구도 그 씨앗이 언제 그 딱딱한 대지를 뚫고 올라오는지 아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심겨진 씨앗은 싹이 되고 잎사귀를 틔우고 가지가 되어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라를 낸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시오. 처음에는 아주 작은 씨였습니다. 그러나 그 씨가 싹을 냅니다. 그리고 이삭을 냅니다. 그리고 결국엔 알찬 낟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뿌려진 씨앗의 결국이 바로 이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도 결국엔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추수할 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이 사실을 고난 중에 성도들이 확실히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결코 그리스도인이 고난에서 해방되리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고난을 받으셨지요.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고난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견딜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기 위해 친히 고난 당하셨다는 것을 우린 이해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난받으신 그분, 그 고난을 어떻게 이기셨는가를 우리도 배워야 한다. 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우리 각자의 심령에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다는 사실을 확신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심겨진 것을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성령의 열매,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소망 중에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믿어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씨앗의 특성 때문입니다. 이 씨앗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씨앗, 생명이 담긴 영원한 생명이 숨겨있는 생명싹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 씨앗 그 자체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담긴 생명의 씨앗이기 때문에 그 씨앗이 뿌려졌다기만 하면 우리의 삶 속에 심겨진 것이 분명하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고난이 온다 하여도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씨앗이 열매 맺기까지는 싹이 틔어져야 되지요. 잎사귀가 펼쳐지고 가지가 세워지고 꽃이 피고 드디어 열매를 맺게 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결국엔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씨앗에 대해서는 염려할 일이 없습니다. 씨앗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이것이 분명한 것은 오늘 본문 속에 자세한 설명 때문입니다. 오늘 몇 구절을 연속해서 보시겠습니다. 특별히 밑줄 친 부분을 자세히 보아주십시오. 제가 힘써 읽겠습니다. 강조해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에 자고 낮에 깨고 하는 동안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은 열매를 저절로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라를 낸다. 자, 제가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그 강조점을 발견하셨습니까? 26절엔 씨앗을 뿌린 사람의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27절에서는 씨앗을 받은 사람조차도 어떻게 그것이 자라는지 알지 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28절에서는 땅은 열매를 저절로 맺게 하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뿌렸는지 어떻게 자라는지 아는 것이 없어서 정말 저절로 자랐다고, 우연히 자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과연 그렇습니까? 아무도 일하지 않는데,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 있나요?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저절로 되는 것 우연은 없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보이지 않게 돌보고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누구? 씨앗을 움트게 하고 싹이 솟아오르게 하고 떡잎을 내고 가지를 내고 꽃을 피우는 누군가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그분, 씨앗의 주인이신 그분, 씨앗을 심겨주신 그분, 바로 그분이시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계셨기에 사람들 중 누구도 돌보는 이 없었지만, 아니 뭐 보이는 것이 전혀 없었지만, 죽이고 불사르고 묻어버리려고 했지만 하나님 그분이 홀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그 일을 결국은 이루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는 그로부터 200년 만에 313년 기독교를 국교로 삼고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지요.
그렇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씨앗을 돌보고 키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그분, 돌봐주시는 그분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초대교회 교부들 중에 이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사복음서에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은 황소복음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마가복음은 황소복음이라. 이 이레니우스의 생각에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했는가? 마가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철저하게 끝까지 황소처럼 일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서 그 마가복음 안에는 일하시는 예수님을 아주 크게 강조했다. 그래서 이레니우스는 마가복음은 황소복음이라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마가복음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하나는 유테오스라는 것인데 우리말에서는 곧, 즉시라는 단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마가복음이 전체 16장인데 이 16장 가운데 무려 41번이나 이 곧, 즉시라는 단어를 마가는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왜요? 예수님 언제든지 즉시 곧 일하시는 분인 것을 마가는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은 곧 일하십니다. 즉시 일하십니다. 하는 것을 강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언제나 즉시 당장 달려가 일하셨습니다. 고난 중에 성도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즉각적으로 반응하셨습니다. 오늘 저의 묵상 서두에 필립의 안씨는 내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느냐고 사람들이 질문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 여러분은 그 대답을 찾으셨을 것을 믿습니다. 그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고난받는 성도를 포기하신 일이 없습니다. 외면한 일이 없습니다. 잊으신 일이 없습니다. 늘 성도 곁을 떠나신 일이 없는 그분, 아니 우리 속에 들어와 거주하고 계시는 그분인 것을 오늘 우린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이 회복의 드라마는 반드시 해피엔딩이라는 행복한 삶, 영원한 삶으로 끝이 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 상황에 압도되어서 성도들에게 주어질 미래 영광을 향한 시선을 빼앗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아무리 우리 주변이 열악하고 고난이 극심하다 하더라도 우리의 시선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 우리를 늘 지켜주시는 그분을 향해 시선을 놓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그분을 확신하시고 모쪼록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오늘 본문에서 힘을 얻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로 다짐하시는 이 복된 아침, 은혜의 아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능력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이 말씀으로 용기를 얻고 다시 주님 앞에 굳게 일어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남날도 주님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